매일 삼 재획씩 하는 무자본 육성. 이백 레벨을 달성하고 오 차 전직을 완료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젠 몬스터가 죽질 않네요. 이대로 계속 사냥하기에는 어려운 상황. 새로운 장비 아이템을 사주기 위해 메소를 벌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무자본 육성 초반 돈벌이는 뭐가 좋을까요? 재획을 하자니 몬스터가 안 죽고 더시드를 하기에는 아직 약해서 삼십 층 사자를 못 잡을 것 같고 뭔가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럴 때 제가 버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 우루스, 피아노스, 채집, 파밍. 우루스는 하루 세 판씩 열심히 해주면 매일 천오백만 이상의 메소를 얻을 수 있고, 오, 있다. 채널을 돌면서 피아노스를 잡아 나오는 순록의 우유와 황혼의 이슬을 상점에 갖다 파는 것도 꽤 도움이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천육백 개씩 모았는데 이거를 이제 상점에 갖다 팔아봅시다. 오천백 원에 이천육백십구 개 팔면 천삼백삼십오만 원, 이천육백칠십육 개 팔면 이천만 원 벌었어요. 십오 분 만에. 십오 분 만에 이천만 원? 이거는 할만한 돈벌이 아니겠습니까? 채집. 필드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황금빛 꽃더미, 두근대는 심장 등을 채집해주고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을 모아다 팔고요. 가끔 태초의 정수라는 귀한 아이템이 나오는데 이거 하나가 뜨면 대박입니다. 교수님 목소리가 입영 성윤모 목소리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입영 성윤모. 똑같습니까? <laughs> 어, 여기 있다. 제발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제발. 소대장 성대모사? 소대장 목소리가 어떻더라?
소대장이 생각해봤을 땐 그렇지 않아. 지금 황금색 꽃더미를 캤을 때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이 나올 확률을 계산해봤을 때 차라리 주니어 불독의 송곳니를 캐는 것이 훨씬 더 효율이 잘 나온다고 가정할 수 있지. 주니어 불독의 송곳니를 갖다가 한 시간에 사백 개를 캔다고 가정했을 때 메소를 벌 수 있는 것은 사천팔백만 메소야. 이 사천팔백만 메소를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개수로 환산했을 때
개빡친다. <laughs> 그만할게요. 오잉? 뭐야? 뭐 미션 걸리는 소리가 났는데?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이십 개 캐기. 한 시간 안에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을 스무 개를 캐라고요? 한 시간 안에? 일단 수락. 자, 지금 몇 개냐면은 네 개거든요? 미션 성공 조건 스물네 개. 여기도 지금 사람 돌아다니고 있는 것 같으니까 차라리 폐광 쪽으로 가볼게요. 그러면은 여기도 지금 다 채광을 하고 있어. 사람들이 미쳐버리겠네 아주 그냥. 어, 여기 있다. 그래, 차라리 폐광을 돌아다녀보자. 아니, 왜 실패해? 어, 뭐야, 실패했는데 나오는데? 뭐야, 주, 이거 채집 실패했는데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나왔잖아. 폐광 그나마 채집할만하네. 오, 또 나왔어. 주니퍼베리 씨앗 실패했는데 네 개. 잠깐만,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열세 개. 몇 개 더 캐면 미션 성공이냐? 이십사 분 안에 열한 개 더 캐면 돼. 열한 개. 어, 잠깐만, 갑자기 성공 확률 성공할 가능성이 좀 생긴 것 같은데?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그렇지! 다섯 개! 십팔 개? 야, 이십사 개. 십사 분 남았어? 오케이. 십사 분 이내로 여섯 개만 모으면 돼. 여섯 개. 있다. 짠, 짠. 주니퍼베리 씨앗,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그렇지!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몇 개야? 네 개! <gasps> 잠깐만. 두 개 더 캐면 돼? 칠 분 이내로 두 개 더 캐면 돼. 칠 분 이내로 두 개. 오. 제발 주니퍼베리 씨앗, 주니퍼베리 씨앗, 주니퍼베리 씨앗, 주니퍼베리 씨앗. 아, 제발, 제발, 제발. 사 분 남았다고. 사 분. 사 분 남았어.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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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어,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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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니퍼베리. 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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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빨리, 빨리, 빨리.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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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진짜 한 번만 뜨면 된다. 한 번만 진짜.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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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 예, 예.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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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미션 성공.
나이스. 어. 와, 한 시간 안에 주니퍼베리 씨앗 오일 이십 개 캐기. 와, 레전드, 레전드, 와. 마지막으로 파밍. 사자왕 발레온 테마 던전의 길뚫기 재료를 모아다 팔 수도 있고 주니어 불독의 송곳니를 팔 수도 있는데 저는 주니어 불독의 송곳니를 골랐습니다. 이 주니어 불독의 송곳니를 오르비스 공원에 있는 찰리 중사에게 가져다 주면 아주 낮은 확률로 귀장식 지력 주문서 십 퍼센트라는 비싼 주문서를 주기 때문에 이 주문서를 노리고 주니어 불독의 송곳니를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린 이 송곳니만 캐서 팔도록 합시다. 육 분 사냥하니까 사백 개쯤 모이더라고요. 한 시간 사냥하면 사천 개. 하나당 만 이천 메소에 판다고 치면 한 시간당 사천팔백만 메소겠네요. 지루할 때마다 채집과 파밍을 번갈아 가면서 하면 어느덧 주니퍼베리 씨앗이 백구십육 개고요. 히솝꽃오일이 오십 개고요. 히솝꽃이 백팔십사 개고요. 영롱한 황혼의 정수가 다섯 개입니다. 자, 계산 한번 때려볼게요. 사십육만 곱하기 백구십육 개. 벌써 구천십육이야?
플러스 플러스 주시오일 삼백이십육만 곱하기 오십 만 육천삼백 플러스 이억 오천 넘었어 벌써. <laughs> 이억 오천이야 벌써. 와, 히솝꽃 삼 점 칠만 곱하기 백팔십사 이꼬르 육백팔십 플러스, 와, 이억 육천? 플러스 히솝꽃오일 삼십이만 곱하기 오십 이꼬르 천육백 플러스 이만 칠천오백구십육에다가 영황정 백십육만, 영황정 백십육만 곱하기 오 이꼬르 오백팔십 이꼬르 이억 팔일칠육. 야! 야! <laughs> 와, 이억 팔천. 아, 진짜로, 진짜, 진짜로. 야, 아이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야, 여섯 시간 해서 이억 팔천만 가만히 있어봐. 이팔공공공 나누기 여섯 시간. 한 시간에 사천육백씩 번 거야. 와, 대박이다, 대박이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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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랭! 오늘의 삼재 결과입니다. 레벨은 이백이에서 이백삼, 미니게임 경험치만 받았습니다. 사냥은 하지 않았고요. 마찬가지로 유니온은 그대로입니다. 메소를 삼 점 구억 메소 정도 벌었습니다. 어제 오늘 채집 많이 해서 벌었죠. 특히 오늘 삼 일차 같은 경우는 여섯 시간 내내 채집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메소는 약 삼억 구천팔백만 메소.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